차도 없고 불들이 안 들어오는 그런 어두운 도로였어. 와, 야, 좆됐다 이러는 거야. 그래서 엥? 하자마자 차가 갑자기 뺑글뺑글뺑글뺑글 돌았어. 뺑글뺑글뺑글 돌다가 언니가 바로 돌려가지고 그 왼쪽 그 벽에다가 박아가지고 뒷바퀴 타이어가 날아간 거예요. 여러분들, 제가 이제 해돋이를 보려고 서울에서 강원도를 이제 왔어요. 지금 강원도거든? 거의 다 왔거든?
참.
홍천인데 뭐 이렇게 돌다가 지금 뭐가 미끄...
그 커, 커브, 커브길에서
어, 커브길인데 갑자기 차가 돌아버린 거야. 어 하다가 사고가 났어. 새해, 새해를 이렇게 아...
어떻게 새해부터
아니 바퀴가 없어. 근데 이걸 언니 액땜이라고 하나?
이게 액땜이에요? 이게 액땜이라고? 지금 바퀴가 사라졌어요.
바퀴가 근데 어디 간 거야?
보여줄까?
바퀴가 지금 상태가 내가 찍어놨거든?
아, 찍었어, 찍었어? 심지어 찍었어?
어, 심지어 내가 찍어놨어.
바퀴가 사라졌어요.
지금 바퀴가 지금 이 상태야. 아까까지 솔직히 존나 신나 있었어. 막 언니!
우리 노래, 들- 노래 들으면서
아까 뭐했냐 우리 막 보여줄게 부르면서 과속을 한 게 아니라 잘 갔어.
오는 게 갑자기 돌아왔어요.
가는데 갑자기 차가 돌아버리는 거야.
내리막길, 나 여기 차 이상한 것 같아. 심지어 저 차 사고 났었거든요, 최근에.
아, 와 그래가지고 지금 아 존나 존나 나도 깜짝 놀라서 아 언니가 하다가 나한테 좆됐다 이러는 거야.
이게 차가 미끄러지는 게 느껴졌어.
그래서 근데 내가 딱 봐도 죽을 것 같은 거야.
한 바퀴 돌았어.
어 왠지 어, 갑자기 순간 좆됐다 해가지고 나 그때 패딩이잖아. 바로 이렇게 해가지고 나갔어.
근데 나, 이- 나는, 나 지금까지 차 사고 안 났다? 이렇게밖에 안 났어.
뭐지?
다 차를 다, 혼자서 막았어, 다.
이렇게도 위험해. 진짜 위험한 거야.
나 지금 이거 차 이렇게 미끄러진 게 나 세 번째야. 나 뭐 있나 봐.
근데 세 번째면 이, 음, 이 차가 문제인데.
이 차로는 두 번째.
차에 뭐가 있으신 것 같아.
나 진짜 이거 구태해야 되네. 이 차로만 나 지금 사고가 지금 일곱 번인가 여덟 번 났어. 자차로. 고라니 쳤지.
됐다. 여기 지금 어딘 줄 아세요?
아, 근데 렌트를 못 받잖아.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? 렌트 받아야 되는데. 새로 사러 하라고요? 돈이. 저희 지금 그 홍천, 홍천이 폐차가 답이라고?
언니 나 구태야겠다.
저 이 차 없으면 못 돌아다니는데요.
차들이 쌩쌩 지나다녀요. 지금 개 무서워. 근데 여기 지금 왠지 여기도 우리 같은 차 하나 있으면 미끄러질 수도 있는데. 그러니까.
근데 저희 보고 조심히 가는 거다?
어 지금 지금 우리 때문에 지금 더 조심히 가고 있는 거야.
저희 보니까 근데 여기가 빙, 얼었네, 차가.
여기 지금 그거 같아. 얼어있어. 보니까 여기서 미끄러진 것 같아.
얼어있네. 여기 보니까 어, 여기서 미끄러진 거 보니까 여기 얼어있다. 여기 차 아래 보니까 쭉 보니까 저기 쭉 그거 있다.
곧 온대. 그게 블랙 아이스라고 하는 거야?
어.
어 지금 싹 얼어있어. 그래서 저희 원래 기, 원래 계획이 강릉 가서 조금 해돋이 방송 끝나면 막 카페 거리도 가고 밥도 먹고 막 이러려고 했었거든?
야, 해, 다 해.
어, 여기 있다.
어, 놀래라.
다해, 다해. 걱정하지 마.
응.
하면 돼. 못할 거 뭐 있어.
아니, 나 집 가고 싶어졌어.
아니야, 아니야. 우리 여기서 이렇게 이 현실과 그렇게 하지 마.
그럼 바닥도 아작났겠는데?
아, 아작나면 뭐 다 고치면 되죠. 뭐 어차피.
어, 뒤에 뭐야? 뒤에 우리 거다. 우리, 우리 차다!
아저씨!
아, 왔다, 왔다, 왔다.
아저씨, 저희예요.
빵결이 남, 남, 남친이랑 보러 갈 줄 알았는데 진짜 아니어서 소름 돋는다고? 난 이게 더 소름 돋는다, 이 새끼야. 내가 남자친구랑 내가 보러 왔으면 내가 어.
사장님. 사장님, 살려주세요. 일단 내리자. 이거 뺄 수 있을까요?
거기서 도- 내려오다도
네, 돌았어요. 미끄러져서.
어.
저 아래 다 갈렸겠지?
와. 와, 이거 아래 싹 깔렸겠는데?
여기 아래 싹.
이렇게 돼 있어요, 지금.
내 차 이거 어떡해요?
아, 지금 장난치는 게 아니야, 우리도.
우리 되게 진지해.
나, 나 진짜 우리, 와, 나 너무 놀, 나 지금 너무 놀래가지고.
이거 존나 위험했다니까요?
저도 지금 병원 가봐야 돼요. 아, 아,
아우, 씨발, 내 마음이 이렇게 아프냐?
아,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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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봐요. 아, 아,
아, 내 차.
아, 씨. 아, 진짜 언니 미친. 와, 와, 씨.
아, 내 차.
좆됐다, 진짜. 앞에 차 제발 해줘. 여기 다 갈렸어, 여기.
앞, 앞, 앞으로 나가는데?
아, 동굴 오빠 진짜 감사합니다. 아니, 총, 총 받으려고. 아니, 왜 웃냐고. 언니, 뭐.
아, 감사합니다.
언니 우는 거야, 웃는 거야.
나올 것 같다고.
언니분 머리 다친 거 아니죠?
아, 네, 저 지금 괜찮아요.
언니 머리 다친, 피, 피 나는 거 아니야?
아, 괜찮아요.
어, 괜찮아. 그래, 사람이 먼저고, 우리 사고 크게 안 났으니까.
어찌 사람이 먼저니까.
이러는데, 이러는데 머리에서 피 흘리다가 갑자기 쓰러지는 거 아니지?
예. 어, 어.
어, 괜찮아.
괜찮아요.
아니야, 그 안 다쳤어.
또 이렇게 사고가 나니까요.
크게 안 다쳤어요.
<laughs> 또 기분이 이상하거든요.
네.
<laughs> 씨발 진짜. 또 이렇게 사고가 한 번씩 나면은요, 또 가끔 기분이 이상해요.
아.
또 우리 또 우리 줄줄이가 다치지 않았기 때문에 마음 한구석에도 또, 아, 이게 또 다행이구나라고 생각하고 있어요.
빵귤아 케첩 가져와.
해돋이 지금 봐도 되나? 좀 볼게요.
해 어떻게 뜨는데? 해, 해 뜰 때 진짜 존나 이쁜데.
해 떴어.
저 실제로 봐야 되는데. 아, 난 너무 슬프다. 올해는 해를 못 보네. 아, 바닷소리 개 좋아.
아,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왜냐면 해를 못, 해를 못 봐서 약간 지금 현타 왔어.
맞아. 이번 연도는, 이번 연도는 진짜 다들 아프지 말고 행복하기.
혹시나 또 무슨 일 있을까 봐. 그때 근데 방송 끈 게 너무 근데 현타가 오면서 아, 좀 속상한 거야. 내가 내 인생 처음으로 해돋이 보려고 온 건데, 해돋이 보려고 밤에 준비해가지고 온 건데 해돋이 못 봐가지고 아 너무 속상했어 솔직히.
나 이때 둔 제 이때 꿈꿔성 후덜덜.
아 현타 오지. 왜냐면 내가 나 처음으로 해돋이 한 번도 안 봤거든. 그래서 해돋이, 해돋이를 너무 보고 싶었는데 속상한 거야. 사고는 사고대로 났지. 저 때는 그리고 몸을 다쳤었어. 언니도 막 다리 좀 아파하더라고. 좀 약간 절뚝거렸어 오른쪽으로. 근데 나도 머리 다쳐가지고 두통이 너무 심했어서 사실 여러분들한테 괜찮다 괜찮다 했는데 그날 두통이 좀 심했어. 근데 방송을 끄는 게 좀 그래가지고 키고 가다가 좀 현타 와가지고 껐어요. 소름 돋는 게 뭔 줄 알아? 어제 우리가 차가 없잖아. 또 일월 일일 해돋이 그때라 서울 가는 차가 없는 거야. 그래서 친구한테 부탁을 해가지고 친구가 데리러 오겠다고 했어. 그래서 이 친구가 차를 끌고 이 친구가 이제 가평 휴게소에서 기다렸다가 이제 우리가 홍천을 가면 홍천으로 오겠다고 했는데 딱 시간 맞춰서 오려고 할 때 차 시동이 꺼진 거야. 그래서 이제 못 들어오는 거야. 이게 한 번도 그런 적이 없었는데 우리 데리러 오려고 했다가 차 시동이 꺼져가지고 네, 못 탔어요.